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빌딩을 build up 시켜주는 공인중개사 행정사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 강남구 역삼역 도보 삼 분 거리 역세권 모텔 꼬마 빌딩 매매를 소개하여 드립니다. 대지 면적은 백 평이고 건물 면적은 삼백이십 평이고 모텔 빌딩 매매가는 이백억 원입니다. 주차는 십 대이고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반 상업지역으로서 매매 가격은 팔십억입니다. 보시는 화면처럼 본 건물의 전면을 보고 계시며 본 건물은 준공은 조금 되어도 건물 관리나 외관이 준수한 빌딩입니다. 토지 면적은 백 평이며 일반 상업지역에 속합니다. 역삼역 초역세권에 위치하는 빌딩으로서 주위는 오피스, 경기원 임차 수요 풍부한 지역이며 역삼역 업무시설 매매로 추천드리는 빌딩입니다. 보시는 화면은 정면입니다. 본 매물의 특징은 본 건물은 역삼역 이 호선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대중교통으로의 접근성이 뛰어난 건물이다. 본 건물은 먹자상권에 위치한 건물로 유동인구가 활발하고 임차 수요가 풍부하여 신축 및 리모델링 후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건물이다. 본 건물은 강남 역세권 일반 상업지로 많은 수요가 있는 건물이다. 역삼역 초역세권 지에스타워 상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임대수요 또한 많은 지역입니다. 본 건물 옆으로 지에스타워 건물입니다. 본 건물을 재건축하여 임대수익형 빌딩으로 운영 가능한 입지의 빌딩이므로 임대수익을 원하시는 분에게도 추천드립니다. 본 빌딩은 일반 상업주거지역에 속하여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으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. 대중교통으로도 접근성이 우수한 빌딩이며 주위는 고층 건물과 근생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. 강남의 가시성이 우수한 빌딩의 주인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세부 조건 및 자세한 사항은 유선 문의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당신이 건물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빌딩을 build up하는 공인중개사 행정사 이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